자, <clears throat> 1일 보상 받아야 되는데. 자, 제발 레전더리가 떴으면 좋겠다. 지금 며칠째 받고 있는데 레전더리가 한 번도 안 떠서 나랑 장난하나 지금. 괜찮아, 나한테는 미스터리 박스가 2개 있기 때문에 일단 별 4성부터. 아, 서버 박스. 여기선 좋은 거 떠주겠지. 내가 갖고 싶은 거는 아닌데 그래도 뭐 레전더리 같은 거 뜨면 좋지. 어? Wolf Princess? 던져야 되나? 아이씨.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스피드 UHC 할 겁니다. 스피드 UHC. 일단 스피드 UHC 이 게임은 전작 UHC 챔피언의 후속작입니다. 이 게임의 진행 시간이 너무 길어서 너무 많이 하면 70분, 60분 이렇게 엄청 시간 잡아먹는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하이픽셀이 10분 안에 끝나는 UHC 게임을 만들었어요. 진짜 아무리 늦어도 10분 안에 끝나고, 예, 게임 진행이 빠르게 되고 재밌습니다. 조금 PVP 고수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게임이에요. 이게 왜냐면 UHC 규칙이랑 비슷하긴 해요. 그 UHC 규칙이란 게 뭐냐면 일단 체력이 깎이면 황금 사과를 말고는 체력 재생이 안 돼요. 이 점이 PVP 할 때 가장 큰 타격을 입어요. 황금 사과를 먹고 해야 그 체력이 차기 때문에 일단 좀 몇 판 해봤는데 좀 익숙해져야 돼서 일단 insane 모드는 피하고요. 노멀 모드로 가겠습니다. 노멀 모드 키트이 있나요? 있네. Tamer. 이게 더 낫죠? 일단 올 때까지 기다립시다. 와, 일단 이 게임의 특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나무가 있죠. 나무를 캐면 다 잘려 나옵니다. 사과까지 다. 일단 PVP는 처음에는 못해요. 오른쪽에 PVP 시작되는 거 20 몇 초 써져 있죠. 네, 일단 적을 만났는데 지금 때릴 수가 없으니까.
<laughs> 좀 착한 애 같네. 이걸 왜 주지? 이거 내 거라고 하면서. 거미? 일단 쟨 지금 적이 될 수 있으니까 막아놓죠. 아, 잠깐, 거미야, 나 때리지 마. 때리지 말라고. 왜 네가 여기 나타나서. 나 이거 체력도 안 차는데 맨손으로 때려잡았네. 일단 하, creeper? 미쳤는데? 아, 좀 뭐야 이거? 음모야? 아니 이거 조합도 안 만들어도 되는데 쟤 몬스터가 나와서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이상하다. 나 쟤네들을 본 적이 없는데. 나무검은 안 되고. 일단 여기서 곡괭이를 만들면 노멀 모드는 돌곡괭이, 그리고 노멀 모드는 돌곡괭이고 insane mode는 철곡괭이로 나와요. 그래서 저는 일단 철곡괭이를 만들고, 검은 일단 맵마다 다이아가 5개씩 꼭 있고 터져. 그렇지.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아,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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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졌다. <laughs> 이거 질 줄 알았는데. 신기하네. 좀 밑으로 내려가서 숨으면 또 몬스터가 있으려나? 근데 이거 황금사과가 없네. 금을 좀 캐야 돼요, 이거. 여기 있는 청금석을 캐면 인챈트병이 나오는 걸로 알아요. 그렇지. Insane mode가 참고로 이거 아이템 캤을 때 더 많이 주는 걸로 알고. 여기 다이아다. Insane mode는 다이아 2개씩 나올걸요? 아마? 일단 좀비 소리가 또 들리니까 잡아 패죠. 왜 이렇게 좀비가 많아? 덕분에 뭐 이런 걸 얻었는데. 일단 금 진짜 부족하네. 8개. 그렇죠. 8개 있으면 황금사과를 만들 수 있지. 일단 여긴 체력이 안 차니까 빨리 체력 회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검을 만들고 갑옷을 입고 늑대를 소환하고 이제 모자 그리고 신발까지, 그리고 갑옷 풀세트를 맞춥니다. 이 정도면 나름 꽤 괜찮죠.
일단 좀 체력이 더 부족하니까 금을 많이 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철 따윈 필요 없고 금을 캐야 돼요. 어? 하, 거미줄 걸렸어. 아, 이제 시작하네요. 자, 일단 맵이 좀 다르네. 오, 처음부터 황금사과가 나와주네요. 이건 이득. 사과 두 개로는 안 될 텐데? 한 사과 4개 정도는 들고 갑시다. 오케이. 이제 여차저차 해서 준비는 다 했습니다. 황금사과 5개, 그리고 다이아검에 철 풀셋. 이제 애들 사냥하러만 가면 되죠. 저기 다이아로 못한 사냥감이 한 명 있습니다. 갑시다. 일단 쟤도 튀네요. 왜 튀는 거지? 네가 이길 수도 있는데. 아, 피가 없었구나. 일단 철검이니까 제가 반드시 이깁니다, 얘는. 그렇지. 마그마 크림은 왜 있는 거지? 알쏭달쏭하네. 그리고 이 게임 이렇게 사탕수수를 캐면 아이템이 나오는데 노멀 모드에서 나오는 아이템 별로 그렇게 쓸데가 없어요. 책을 왜 주는 건지 모르겠고. 인챈트 북을 만들라는 건가? 아니, 그러면 흑요석도 필요하잖아. 그리고 이렇게 닭을 잡으면 고기로 나옵니다. 일단 모르겠고 잡템은 다 버리겠습니다. 이 정도면 다 버린 것 같고, 화살은 활을 발견할 때를 대비해서 이제 한 좀 시간이 지나면 그게 저거 세계 제한이 이제 점점 줄어들어요. 맵이 플레이 이 활동 가능한 맵이 이렇게 활동 가능한 맵이 저렇게 줄어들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죠. 지도를 통해서. 그리고 이제 시간이 좀 지나다 보면 이 지도에 애들이 어디인지 다 나옵니다. 이제 그때부터 시작이에요. 네, 이제부터 보이네요. 3명 남았네. 일단 제 피가 가장 적으니까 갑시다. 일단 피를 최대한 잃으면 안 되니까 안전하게 가야 됩니다. 앞에 한 명 있네요.
근데 늑대가 있어서, 뭐야, 나 한 대도 안 맞췄어, 나? 신기하네. I, P, E. <laughs> P, P, E 나왔어. 이겼어요, 이거. 뭐, 갑이 TNT. GG. 이겼네요. 좀, 언뜻 보면 간단한 게임인데 꽤 PVP를 좀 해야 돼서 힘들어요. 일단 <laughs> 오늘은 영상 두 개를 찍을 건데 하나는 이 영상이고 하나는 오버워치 찍을 겁니다. 좀 이따 올라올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재밌게 보신 분은 구독하기, 좋아요 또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돼요. 댓글도요. 근데 이건 뭐지? Swimming Champion Park Insane Mode. 이거 개쓰레기. 물에 있으면 스피드 1을 준대요. 아닌가? 제가 영어를 못해서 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까지입니다. 좀 이따 올라올 영상도 기대해주세요.